여권 없이 유학 가자. 안녕하세요. 오감랭귀지 가맹본부 오감에듀와 또 오감랭귀지 어학원 본원과 직영을 운영하고 있는 강연수 대표라고 합니다. 오감에듀는 정말 영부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오감랭귀지조차 없었거든요. 네, 처음에 이제 작게 하나로 시작을 하다가 그러다 점점점 가맹점이 늘어나게 되면서 현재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열두 개의 프랜차이즈가 운영이 되고 있고 저마다 우수한 그런 성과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많은 지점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백 명 이상 될 정도로 또 훌륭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감랭귀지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정규 프로그램과 특강 프로그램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정규 프로그램은 영어 요리, 영어 액티비티, 영어 뮤지컬과 같이 아이들이 즐거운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듣고 말하기가 가능한 프로그램이고요. 특강 프로그램은 리딩 반, 인터뷰 반, 쉐도잉 반, 디베이트 반처럼 아웃풋을 볼 수 있는 수업들인데요. 유창하게 영어로 말을 할 수도 있지만 또 글로 적어낼 수도 있고 이런 모든 사 대 영역이 골고루 균형 있게 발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오감랭귀지 커리큘럼은 제가 어렸을 때 영어를 배웠던 방식 그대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영어를 공부하지 않았어요. 영어를 놀면서 진짜 외국 아이들과 놀고 또 게임하고 영화를 본다거나 뭐 댄스를 한다거나 하면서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영어를 체득했는데요. 이렇게 배운 영어는 내가 말로써 영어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에 나가서라던가 뭐 내신 공부를 할 때라던가 수능 공부를 할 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영어를 배우는 효과를 보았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이 저와 같은 효과를 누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프로그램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대학교 시절부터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많이 했고 또 창업에 대한 관심이 어릴 적부터 남달랐는데요. 어, 처음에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그냥 좋아서, 마냥 좋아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가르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영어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날이 갈수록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싫어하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어, 이 아이들이 나처럼만 영어를 배우면 영어를 너무 좋아할 텐데, 영어를 좋아하니까 잘하게 될 텐데, 그래서 이 문제를 꼭 해결하고 싶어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생각보다 순조로워서 놀랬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오감랭귀지를 시작할 때부터 어, 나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거야 를 염두에 두고 계획을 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대로 처음에 차근차근히 진행이 순조로웠는데요. 어, 코로나라는 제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를 맞이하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집합금지를 당하고 여러 프랜차이즈들을 책임져야 한다는 그 자리에 있다 보니까 그 무게감과 부담감이 더해졌고요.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브랜드 통일성을 갖추는 일들이 어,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브랜드가 더 커져 나가려면 이 오감랭귀지 전체 브랜드의 통일화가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떤 교육적인 레벨을 맞추는 퀄리티라던가 아니면 뭐 전체적인 브랜드 이미지라던가 하는 것을 통일감을 가지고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어 교육의 시장과 트렌드는 물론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공부를 하는 영어, 정말 어, 한 과목으로 영어를 바라봤다면 이제는 사 대 영역으로 불리는 시대가 아닙니다. 최근 교육부에서 발표한 개정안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의사소통을 능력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를 넘어서 내가 말을 하는데 논리적으로 어떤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하는 제시하기 영역이 추가되었고, 그리고 많은 정보 속에서 좋은 정보를 캐치해내는 보기의 능력이 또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감랭귀지는 처음부터 이 사 대 영역뿐만 아니라 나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전달하고 또 피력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감 에듀도 마찬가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감 랭귀지가 잘 되어야 오감 에듀도 잘 되고, 오감 랭귀지 어학원이 잘 되지 않으면 오감 에듀도 잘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오감 에듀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해야만 오감 랭귀지가 더 잘 되고, 그리고 오감 랭귀지가 든든하게 더 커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오감 에듀는 최근에 이제 grammar 프로그램, 랩과 재즈와 그리고 여러 가지 장르, 노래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grammar를 출시를 했고요. 또 많은 교재들이 업그레이드화되고 있고 지속적으로 리뉴얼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아이들의 시각 자료를 영상으로 볼 수 있도록 뮤지컬 프로그램을 온라인화 시켜서 시스템까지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어떤 시스템적인 리뉴얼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대외적 홍보라던가 브랜드 마케팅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더 힘을 쏟아서 성장하는 브랜드로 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감에듀의 비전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여권 없이 유학 가자. 이 오감랭귀지의 모토처럼 여권 없이 우리 국내에서도 충분히 아이들이 유학 간 것만큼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계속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것이 저의 첫 번째 비전이고요. 두 번째, 오감하면 성공한다. 이런 이미지 브랜드 확신을 줄 수 있는 교육 프랜차이즈 회사로 커나가는 것이 두 번째 저희 비전입니다. 세 번째 비전은 전국 각지에 오감랭귀지가 생겨서 더 많은 아이들이 오감랭귀지 효과를 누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모든 세 가지의 비전이 실현될 수 있도록 오감랭귀지와 오감에듀를 위해 뛰고 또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